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090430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자, 상대적으로 최근 여러분들에게 좀 지속적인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한 개이기도 하죠. 특히나 최근에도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기대감을 만들어주고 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어디에 저희 공부방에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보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물 만들어 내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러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도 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실질적으로 최근에 분위기 어떻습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 들어서 상승폭이 상당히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죠. 물론 지난 금요일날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세가 형성이 된 이후에 다소 주춤한 모습들이 연출이 되기도 했지만은 상대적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들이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얼마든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조금씩 이 어떤 종목, 화장품 업종의 종목군들이 상승폭을 키우고 있는 모습들 우리가 조금씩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전반적으로 그 대장주라고 보여지고 있는 이라는 종목이 그나마 11월 들어서 조금 밀렸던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상대적으로 그 빈자리를 지금 보셨던 아모레퍼시픽이 어느 정도는 좀 메꾸고 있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코스맥스 역시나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크게 급락세를 형성해 주었지만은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만큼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이 화장품 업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뿐만 아니라 아모레퍼시픽이 이제 중요한 상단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상단? 전고점의 매물대 저항 상단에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충분히 달라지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 과정을 저희가 어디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이 공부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 관점을 언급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함께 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나 아모레퍼시픽 어떻게 입장하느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화면 하단에 저희가 이렇게 바로 저희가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제 어떤 화면이 추가적으로 나오냐면 이러한 화면이 추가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를 읽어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바로 여기 선별주 공부방 무료 입장하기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바로 저희 공부방으로 입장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있는 여기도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여기를 추가적으로 클릭해 주시면 이제 어떠한 영상이 나오냐면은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저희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공부방 통해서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군들을 나열해 놓은 포트폴리오입니다. 포트폴리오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 무료방이 언제부터 5월 달부터 여러분들에게 제공되고 있었고요. 5월 달부터 제공해드린 종목군들을 계속해서 정리해 놓은 그런 포트인데요. 자, 중요한 건 뭐냐? 당연히 상승도 있고 하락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키포인트는 그 종목군들을 다 더해봤더니 무려 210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다는 거죠.
그만큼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해 보시면서 좋은 결과물을 얻어갈 수 있는 종목군들을 저희가 여기에다가 나열을 해놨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이런 TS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공부방 통해서 1445원에 기준가로 잡아드렸었는데, 중요한 건 뭐냐, 저희가 언급을 드리고 난 이후에 얼만큼 올라갔는지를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체크해보면 1445원에서 1765원까지 상승폭을 키우는 모습들이 연출이 될 만큼 상당히 좋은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본다라면은 역시나 이런 엔캠 같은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저희가 75,300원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렸는데, 역시나 엔캠 같은 경우에도 얼마까지 올라갔냐, 무려 10만 1,000원까지 올라가면서 여기 기준으로 30%가 넘게 상승을 보였습니다. 즉 이렇게 좋은 종목군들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교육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공부방에다가 이렇게 언급을 드리니까는 여러분들이 저희가 언급을 드리는 이러한 아모레퍼시픽 같은 종목과 더불어서 이러한 포착 종목까지 일석이조의 효과를 한번 이뤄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시 아모레퍼시픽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영상 여러분들이 뭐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두 번, 세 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처음 보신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이 기업 어떠한 기업인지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린다면은 저희가 여기에다가 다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고 있는 그 밑에다가 저희가 이렇게 다 적어놨어요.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해서 주가 전망 어떻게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함께 지켜보셔야 되는 이런 K뷰티 관련된 기업들까지도 저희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부분들은 소위 말해가 전체적으로 해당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전망을 올려놨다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밖에 추가적으로 또 이제 이 기업 아모레 퍼시픽에 대해서 뭔가 또 체크해 볼 만한 뉴스가 있는지를 한번 또 보도록 할 텐데, 상대적으로 지금 시점에서는 특별하게 만들어지는 뉴스가 일단은 형성되지 못하는 모습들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어느 정도 좀 체크해 볼 만한 뉴스들이 또 새롭게 생겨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봤더니 일단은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바로 미국의 관세 폭탄에 대한 현실화라는 부분들로 인해 뉴스 한 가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식품이라든지 뷰티업계에 대한 3분기와 4분기 실적에 다소 그림자가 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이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환율 자체가 엄청나게 고환율로 형성되고 있고, 거기에 따른 물류비 상승이 계속 우리나라 시장을 발목 잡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미국의 상호 관세까지 현실화가 되면서 식품과 뷰티업계에 대한 실적에 경고등이 켜졌다고요. 실질적으로 3분기까지는 상반기 선출고 효과와 북미 수요 확대로 견조한 성적표를 유지했지만, 중요한 건 4분기 들어 관세 부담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했다라는 분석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해당 기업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함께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특히나 보시면은 이제 지난 8월부터 한국 화장품 수입 관세율을 10%에서 15%로 5% 상향 조정을 하면서 쉽지 않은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아모레퍼시픽은 다행스럽게 3분기까지는 관세 영향을 받지는 않았다. 이렇게 나왔어요. 다만 중요한 건 두 기업 모두 북미가 향후 핵심 성장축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4분기부터는 이게 좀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뉴스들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또 다른 뉴스를 체크해 본다면은 역시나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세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었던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도 좀 추가적으로 체크해 보면은 역시나 이제 아모레퍼시픽이 면세 주력 브랜드인 설화수, 라네즈, 헤라가 성장을 했다라는 부분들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외는 물론 면세점에서도 일단은 어느 정도 실적에 대한 뒷받침이 되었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존에 뭐 하이 브랜드라든지 아니면은 뭐 지금 보신 것처럼 면세점에서 팔고 있는 이런 뭐 설화수, 헤라 등에 대한 이러한 브랜드 매출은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해요. 즉 화장품으로 만들고 있는 실적은 탄탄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결국에 아모레퍼시픽은 지금 위치가 아쉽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결국에는 어떠한 부분이냐면은 바로 이제 코스알엑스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점들을 우리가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지금 시점에 아모레퍼시픽에 대한 해외 영업 이익을 계속해서 증가를 시킨다라고 밝히게 되면서 K뷰티의 패러다임을 바꾼다라는 이런 뉴스들이 지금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말은 뭐냐? 최근에 아모레퍼시픽이 저점권을 형성한 이후에 반등해주는 포지션들이 연출되면서 소위 말해서 관심을 끌기 위한 이슈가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기대치를 높여볼 만한 모멘텀들이 하나만 더 터진다면은 현재 시점에서는 형성되어 있는 상단 12만 8천원대를 충분히 올라탈 가능성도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물론 역시나 단기적으로 상승폭을 키웠다가 아쉽게 윗꼬리를 달아주긴 했지만은 이러한 관심도가 지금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이러한 관심도가 지속적으로 부각이 된다라면은 충분히 이 12만 8천원대 이상 돌파 여부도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 과정에서 거래량적인 부분들이 사실상 그렇게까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부분들, 수급적인 측면들을 봤었을 때 역시나 당연히 외인들과 기관들이 함께 움직이면 좋겠지만은 외인은 지난 11월 7일 이때 제외하고 아직까지는 매수세가 크지 않다라는 점. 반대로 기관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긴 합니다만은 그 상승 여력이 아직까지는 아쉽다는 점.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당장 내일 이 종목이 이 구간대를, 이 저항 구간대를 돌파해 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저희가 어디를 통해서, 공부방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대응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종목에 대한 추가 움직임 궁금하신 분들은 빨리 저희 공부방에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역시나 입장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다고 했죠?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영상 화면 하단에 댓글란이 있는데 이 댓글란에다가 저희가 평생 무료 장기 단기 선별주 스터디 입장이라고 적혀놓고 여기 클릭하시라고 해놨기 때문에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공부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나열되었기 때문에 빨리 입장하셔서 함께 저희랑 내일부터 이 종목 가지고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